삼십사 번 갑시다. One dynamic. 어려운 단어가 나왔어요. 역학이란 뜻인데 좀 어렵죠? 얘들아, 주어가 뭐의 수식을 받아서 길어졌지? 관계사절의 수식을 받아서 길어졌고요. 주어가 이렇게 관계사절, 형용사절의 수식을 받으면 뭘 찾자?
두 번째.
두 번째 동사를 찾자. 그게 여기죠. 그래서 찾아봤어요. 얘가 좀 두 번째 동사니까 본동사겠죠. 자, 그럼 주어부터 먼저 해석을 해볼 건데 스포츠에서 극적으로 바뀔 수 있는 역학. 어렵지? 일단 읽어보니까 스포츠에 관련된 얘기인 것 같아요. is 그 다음 뭐다? concept of. 얘들아, concept of는 뭐뭐라는 생각, 개념이라고 얘기했고요. 보어 자리에 명사가 오면 주어랑 어떤 관계예요? 같은 거죠. 자, 잠깐. 얘랑 얘랑 같은 관계거든? 그럼 봐봐. One dynamic that can change dramatically in sports 했는데 뭔가 해석을 했지만 와닿지 않죠. 어렵잖아요. 그래서 여기 말고 뒤에 거 보자. 뒤에 거 보자. 그리고 이것도 기억해야 돼. The idea, notion, concept. 얘네들은 뒤에 이렇게 of가 붙으면요, 동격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뭐라는 생각, 개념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뭐뭐라는 생각, 개념인데 이 동격은 뭐뭐라는이라고 해석을 해요. 그리고 이런 구조가 나오잖아? 이게 글의 소재구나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럼 뭐뭐라는 생각 또는 개념이 글의 뭐다? 소재구나 라고 이해를 했습니다. 그럼 뭐에 관한 글인지 보자. The concept of the home field advantage. 자, 남학생들은 이거 익숙할 거야. Home advantage예요.
홈구장에서
홈구장 이점. 그치. 홈구장 이점이에요. 자, 홈구장 이점이 뭐가 있을까? 우리도 유리하겠지. 왜 유리해?
익숙하니까.
어, 이 경기장이 익숙하니까. 또 뭐가 있을까?
관중들이 응원하는 사람들.
자, 예를 들면 한일전을 한국에서 한다. 그러면 <laughs> 관객들이 다 누구겠어?
한국인이.
한국인이겠죠. 그럼 우리나라 팀한테 유리하겠지. 다 우리 쪽으로 응원할 거 아니야. 우리 팀을 응원할 거 아니야? 그럼 반대로 한일전을 일본에서 한다. 도쿄에서 한다. 그럼 관객이 다 누구겠어? 대부분 일본이겠죠. 그럼 우리나라 팀한테는 불리하겠죠. 그리고 팬도 다르지만 우리가 뛰어본 잔디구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잔디구장이 경기장마다 조금씩 달라요. 음, 공이 굴러가는 게 좀 다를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낯설죠. 환경이 낯설죠. 그러니까 여기서 나왔던 home field advantage가 뭐야? 홈 경기장 이점이거든. 이게 글의 소재인 거예요. 그래서 홈 경기장 이점이라는 개념은 이라고 했지만 얘들아, 이 뒤에 나오는 개념 있죠. 이 뒤에 나오는 거. 다시 한번 idea, notion, concept of 뒤에는 이 뒷부분이요. 얘가 소재예요.
얘가 소재야. 알겠지? 이 뒤에 나오는 게 소재야. 자, 그럼 이 글은 뭐에 관한 글이다? 얘들아? 홈 경기장 이점에 관한 글인데 어, 해석해 볼게요. 스포츠에서 극적으로 바뀔 수 있는 한 가지 역학은 뭐다? 홈 경기장 이점이라는 개념이다 라고 했고요. 컴마까지 무슨 문장 왔어요? 완전한 문장 왔죠. 그 다음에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보였으니까 컴마 다음에 등장한 것도 우리가 다 뭐라고 하지? 이걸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자, 계속적 용법은요, 당연히 뭐 관계대명사 that은 안 된다라는 거는, 그죠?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건 다 뻔히 아실 거라고 믿고, 뒤에 있는 문장 구조 좀 확인해 봅시다. Perceived demands and resources. 자, 얘네가 주어 같아요. 그리고 seem은 몇 형식? 이 형식 동사야. Seem to play, to 부정사 보어 자리 왔고요. Play a role, 역할을 하다 이런 뜻이죠. 무슨 문장 왔지? 완전한 문장 왔죠. 주어, 동사, 보어 다 왔으니까요. 그럼 완전한 문장 왔으니까 답이 될 수 있는 건 관계 부사 혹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둘 다 가능한 거예요. 됐죠? 여러분 책에서는 이게 원래 오리지널로 문제가 나왔어요. 본래 지문에서는. 자, 그럼 해석은 어떻게 하냐? 보세요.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뀌었을 때는 얘가 선행사였잖아요, 얘들아. 이 선행사를 이 which 자리에다가 집어넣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석하냐면요. 접속사 and 그리고 어디에서? 그리고 어디에서? In the, in을 붙였어요, 쌤이. 그리고 the를 붙였습니다. In the home field advantage 이렇게 쓰면 돼요. 그러면 해석을 끝, 이제 후치수식하는 게 아니라 쭉 가는 거야. 자, 그리고 어디에서? 그 홈 경기장 이점, 홈 이점이라고 합시다. Home advantage, home advantage에서는 이거예요. 해석되나요? 다시 한번. 그리고 어디에서? Home advantage, 홈 경기장 이점에서는 얘들아, 인지된이라는 뜻이거든? 근데 어차피 얘는 수식이니까 쌤 일부러 색칠 안 했어요. 인지된 demands 그리고 resources 두 가지가 나왔거든. 얘들아, resources는 자원이라는 뜻이죠. 근데 demand는 무슨 뜻일까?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단어 뜻은 수요, 요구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좀 생각해봐. 이것도 요구하고 저것도 요구하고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뭐지? 요구사항이 까다로운 거죠. 그래서 실제로 demanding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demanding은 까다로운이라는 뜻이거든. 요구사항이 까다로운이라는 뜻이에요. demanding이라는 자체가. 근데 요구사항이 까다로운 손님 만나면 느낌이 어떻죠? 부담스럽죠. 그래서 얘들아, demand는 명사 뜻이 하나 더 있는데 부담이에요.
부담이고 우리가 알기 쉬운 단어로 선생님이 살짝 바꿔드리면 burden입니다. burden. 부담이죠. 짐, 부담이란 단어요. burden. 바뀌어 나올 수도 있어요. 교과서에서는 책에서 나온 문제 나온다면 내신에서. 그럼 부담 이거 뺄게요. 부담과 자원이에요. 부담과 자원이 얘들아 뭐 할 수 있대? Play a role 하는 것처럼 보인대. Play a role이 들어가면요, 주제문이에요. 역할을 하다잖아. 근데 어디에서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죠. 우리가 중학교 때를 생각해 보면 얘들아 play a role in 뭐뭐 나와요. 근데 지금 그게 없죠. 그걸 찾아내야 돼, 우리. 다시 한번 부담과 자원이 어떤 역할을 할 거야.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읽어볼 거예요. 잘 봐요. Under normal circumstances. 상황이거든. 그럼 정상적인 보통의 뜻이죠. 정상적인 보통의 상황에서는 이거야. 상황 아래에서는 the home ground. 이게 뭐예요? 홈 경기장이죠. 홈 경기장이 appear, 얘들아 appear to 나오면 이건 나타나다가 아닙니다. 얘들아 appear는 일형식도 있고 이형식도 있어. 근데 이렇게 appear to가 보이면요, 얘는 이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appear to, seem to 같은 말입니다. 뭐뭐처럼 보이다. 부정사 to니까요. 동사 원형까지 신경 써주시고. 자, home ground는 다시 한번 home advantage겠죠? Home advantage는 뭐처럼 보여? 제공하는 것처럼 보여요. 뭘 주는 것처럼 보여? Greater perceived resources. 자, 아까 우리 두 가지 얘기했죠. Demands와 resources 나왔거든요. 지금 얘부터 먼저 얘기하는 거야. 그러면 자, resource, 자원을 주는 거래요. 자원을 주는 것처럼 보인대요. 근데 그 자원이 뭐예요? Fan, 홈 경기장. 이거 어때? 좋은 거지. 좋은 거잖아. 나를 응원해주는 팬들인데 좋은 거잖아요. 그럼 아, resources는 좋은 거야. 확인했어. 이제부터 자원은 뭐야? 팬들, 홈 경기장. 이런 거죠. 팬이 이해하기 쉬우니까 팬으로 할게요. 자, 그런데 나왔습니다. 자, 생각해보자. 우리가 지금 둘 중에 얘는 언급했죠. resources는 언급했죠. 얘 지금 얘기 안 했죠. 그럼 우리가 단어 뜻만 봐더라도 부담이란 단어는 플러스겠어, 마이너스겠어? 이게 마이너스거든? 분명 안 좋은 거야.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이 글의 소재가 뭐였죠? 홈 경기장이 소재였고요. 홈 경기장이 역할을 할 건데 두 가지를 얘기했단 말이야. 부담과 자원. 근데 자원을 먼저 얘기했어. 좋은 거 먼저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면 however 다음에 무슨 얘기하겠어요?
안 좋은 얘기.
Demand 얘기하겠지, 이제부터. 그리고 이게 안 좋은 얘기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 문장 잘 봐. Researchers, 연구자들이요. 자, 쌤이 쭉 한번 볼게요. 연구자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요. Were, 이 사람들이, 문장 구조는 여기거든? 잘 봐. Among the first, 최초의 사람들 중에 이 사람들이 있었다? 뭐 한 사람이지? to부정사한 최초의 사람들 사이에 있었다는 얘기거든? 잘 보세요. 뭐 한 사람? 뭐뭐를 가리키다 지적한 최초의 사람들 중에 사이에 있었다예요. 근데 너무 어렵죠? 그러니까 이렇게 가봐. 쌤 이렇게 보거든. 지금도 한 방에 가자. 필요한 것만 골라서요. 그럼 얘가 지금 문장의 동사는 맞지만 얘를 동사처럼 한번 해석을 해볼까요, 쌤이? 그럼 연구자들은 point out that 괜찮죠? 연구자들이 가리켰어요. 지적했어요. 얘들아, point out은 가리키다, 지적하다 이 뜻이거든. 가리킨다, 지적한다는 건 좋은 느낌일까, 안 좋은 느낌일까? 마이너스거든. 지적한다는 얘기니까요. 그러면 연구자들이 뭐를 지적했는지 볼까? 연구자들이 지적한 내용이면 사실이겠죠. These competitive factors. 얘들아, 이러한 지시어 보이죠? 이러한 경쟁적인, 경쟁력이 있는 요소들이, 잠깐 멈춰봐. 경쟁력이 있는 이라고 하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죠. 이 경쟁력이 있는 요소들, 그게 앞에서 뭐였어요? 이게 누구였죠? 바, 바로 앞문장을 봐야 돼.
리소스.
resources였고 다시 얘기하면 팬들이죠. 그럼 팬들이거든. 다시 한번 이러한 경쟁력이 있는 요소들. 다시 얘기하면 우리 이해하기 쉽게요. 팬들이에요. 이 팬들이 바뀔 수 있대요. 어? 갑자기 바뀔 수 있대. 근데 바뀌긴 하는데 예측해볼까? however를 썼잖아. 어떻게 바뀔까요?
야유.
좋게 바뀔까요? 안 좋게 바뀔까요? 아까 분명 얘들아 팬은 얘들아 팬들은 플러스였잖아요. 근데 얘가 지금 바뀔 수 있대. 어떻게 바뀔까? 분명 안 좋게 바뀔 거예요. 다시 얘기할게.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뀔 거예요. 팬들은 분명 좋은 거였거든요. 근데 안 좋게 바뀔 수 있다고 했잖아. 우리 홈구장에 팬들이 많은 게 무조건 좋을까?
아니죠.
안 좋을 때도 있어요. 예를 들면 한일전을 서울 경기장에서 하는데 일본한테 십 대 영으로 깨져봐. 어떻게 되겠어?
난리 나죠.
잘했다고 할까요? 그러지 않겠지. 막 졸전을 하고 거지같이 축구하고 뻥축구하고 이러면 욕 처먹겠죠. 왜냐면 일본은 많이 이번 중국하고 됐는데 막 이번에도 십 대 영으로 또 졌다. 어떻겠어? 홈구장에서 욕 먹겠죠. 선수 입장 어떨까? 엄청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래서 예를 들면 보세요. The success percentage, 이게 뭐죠? 성공 비율인데 얘들아, 이 단어 조심하세요. 퍼센트가 아니에요. 퍼센트가 아니에요. 퍼센티지가 왔을 때는 the가 붙어있는 이 퍼센티지가 주어 맞습니다. 조심해야 돼.
자, 뭐의 비율? For home team. 이 홈 팀이 어디로 가는? Final Games니까 결승전. 이 플레이오프나 월드 시리즈의 결승전으로 가는 성공률이에요. 이 성공률이 뭐처럼 보인다? 얘들아, 수일치 조심해야 됩니다. 주어는 percentage라고 했어요. 단수죠. 주어가 단수거든? 그러니까 무슨 동사 써야겠어? 단수 동사 써야 되거든. 수일치 조심하세요. 첫 시험에서 잘 나올 거야. Seem to drop. 뭐처럼 보인다? 얘들아, 중요한 단어 나왔어요. Drop. 이 성공률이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성공률이 얘들아 떨어진대. 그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안 좋죠. 왜 안 좋죠? 뭐가 안 좋아졌죠? 누구 때문에 그럴까?
부담감.
Fans, 잘 보세요. 우리가 아까 했던 팬들이에요. 팬들이 become 뭐가 된다? become 이 형식이니까. 아까 팬들은 원래 뭐였죠? resource였죠. 자원이었죠. 걔네가 뭘로 된대요, 지금 이제? 부담이 된대요. 마이너스잖아. 얘들아, rather than 중요한 힌트지. 무슨 뜻이야? 뭐뭐라기보다는. 뭐라기보다는 자원이 되기보다는 부담이 된대요. 그럼 아까 얘기했지. 팬들은 분명 플러스였지만 뭘로 바뀌어? 마이너스로 바뀌잖아. 팬들이 부담으로 바뀐다는 거야. 그러니까 팬들이 부담으로 바뀌기 때문에 결승전으로 올라가기 어려워지는 거지. 네? 부담을 느끼면 선수들이 부담을 느끼면 뛰기 힘들 거 아니야. 자, under those circumstances. 자, 그 다음 this change. 이 변화. 얘들아, 이 변화가 무슨 변화인지 얘기해 볼까요? 뭐에서 뭘로 바뀌었죠, 팬들이?
리소스에서.
resources에서 demands로 바뀌었죠. 다시 얘기하면 플러스였던 애가 마이너스로 바뀐 변화입니다. 이 변화는 근데 어디에서 변화? In perception. 이 인지, 지각에서의 변화죠. 인지, 지각에서 이 변화는요, can also explain, 설명할 수 있어요. 주어가 왜 동사하는지. 주어가 왜 동사하는지인데 의문사 나왔고요. 주어 팀. 주어가 좀 수식을 받아서 길어졌죠? 동사 어디 있을까? Will often welcome. 자, 문장 구조 다시 한번 보세요. 의문사 나왔고요. 주어 나왔고요. 주어가 수식을 받아서 좀 길어졌어요. 동사 어디 있지? 여기 will often welcome. 여기 동사죠. 그럼 의주동 간접 의문문 보이나요? 주어가 왜 동사하는지야. 자, 일단 여기까지 먼저 해봐요. Road trip. 얘들아, road trip은 원정 경기예요. 원정 경기 갈 때 버스나 비행기 타고 갈 거 아니에요. 길을 나서겠죠. 이게 road trip이야. 그럼 다시 한번 어떤 팀이에요? That is struggling at the start of the year. 그 연초죠. 연초, 연 시작에 아주 고군분투를 하고 있었던, 힘겨워했던 이 팀이 자주 종종 뭘 좋아할까요? 뭘 선호할까요? prefer란 단어로 살짝 바꿔볼 수도 있을 것 같아. 뭘 더 좋아할까? 원정 경기를 더 좋아하게 돼요. 왜? 목적이 뭔데? 이유가 뭔데? To reduce perceived demands and pressure. 그러니까 뭐 하려고? 인지된 부담과 압박. 다시 한번 부담 나오죠? 부담을 얘들아 perceive 빼고 해석해봐. 부담을 부담과 압박을 뭐 하기 위해서? 줄이기 위해서죠. 왜? 홈 경기에서 하면 어떨까? 홈팀에서 내가 하면 관중이 너무 많을 거 아니야. 팬들이 너무 많을 거 아니야. 그럼 그게 부담이 되고 안 좋다고 했죠. 이해돼요? 그래서 이 팀들은 뭐 하는 걸 좋아할까?
원정.
원정 가는 건 다 차라리 낫다고 생각하겠지. 이해되죠? 뭐, 목적은 뭐야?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reduce가 빈칸으로 나올 수 있어요. 줄이다, 감소시키다. 이해되지? 음. 감소시키려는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는 겁니다. 다 됐죠? 음, 오케이.